안녕하세요, 이드입니다. 현재 요 깡 없는 뽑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저 같은 경우는 3회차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엠버 토큰을 얻기 위해서 입으로 좀 낮은 상태에서 자동 사냥을 좀 돌리고 있어요. 그리고 조금이라도 빠르게 잡기 위해서 컬렉션을 좀 많이 높였습니다. 현재 35.86%까지 높여가지고 공격력 이제 1724까지 달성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도 이제 좀 spec up을 진행할 건데 그 전에 오늘 정말 충격적인 사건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빠르게 해당 정보부터 좀 살펴볼 건데 제가 이 처음 소식을 RF온라인 공지사항이 아니라 네이버 포탈의 뉴스로 먼저 접했어요. 그만큼 근래에 있었던 사건 중에 가장 큰 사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공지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넷마블에서도 아주 충격적이고 죄송스러운 사건이라고 밝힐 정도로 정말 큰 사고가 발생을 했어요. 이미 대부분 관련 내용을 잘 알고 계실 거라서 간단하게 좀 정리를 드리자면 지금 서버에 반중력 드라이브라고 좀 비싼 가격에 팔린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 RF온라인 개발자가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강화를 진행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플러스 10까지 만들어서 이거를 거래소에 판매를 한 다음에 현재까지 500만원 현금화한 사실이 밝혀졌고요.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해당 사건을 게임사가 먼저 발견한 게 아니라 유저들이 먼저 발견을 해서 고객센터로 사건을 제보를 한 것 같습니다. 그나마 다행히도 제보를 무시하지 않고 검사를 해가지고 내부 직원 소행인 게 밝혀지긴 했고요. 이게 정확하게 어떤 사건이냐면 보통 게임을 구성할 때는 실제로 유저들이 볼 수 있는 필드나 몬스터 같은 것들은 이제 프론트 단에서 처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실제로 이제 아이템을 먹고 캐릭터가 그걸 얻게 되는 거잖아요. 그 사이에 이제 서버가 있고 서버 뒤에 이제 이렇게 데이터베이스가 있게 됩니다. 요 DB 안에 캐릭터 정보라든지 아니면 취득한 아이템 정보 같은 것들이 표 형태로 있거든요. 어떤 캐릭터가 어떤 아이템을 몇 강까지 한 거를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본인 캐릭터를 찾아서 0강짜리를 10강으로 DB 데이터를 변경을 한 거예요. 특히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보통 DB는 운영과 개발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통 개발자는 요 개발 DB에만 붙어야 되거든요. 이는 혹여라도 개발자가 실수로 운영 DB를 만지거나 변경했을 때 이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 개발자가 개발뿐만 아니라 운영 DB 권한까지도 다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운영 DB를 가지고 있는 개발자가 본인 아이디를 만들어서 마음대로 아이템을 조작했다라는 거고요. 이 의미는 반중력 드라이브만 조작했을 가능성이 낮습니다. 이거는 결국에는 본인도 이제 캐릭터를 키우고 있었을 거니까 본인 장비들도 다 쉽게 이 강화 수치를 조작해가지고 변경을 하면 되는 거고요. 실제로 이 권한이 있으면 정말 쉽게 이걸 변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권한 관리가 전혀 되지 않는 상태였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운영 DB를 이런 식으로 임의로 업데이트를 했는데 그거를 모니터링하는 프로세서도 제대로 갖춰있지 않을 정도로 허술하게 관리가 되고 있었다는 게 문제가 될 겁니다. 사실 지금 이 사건은 이렇게 단순히 보상을 주고 끝날 수 있는 사건은 아닐 가능성이 좀 높아요. 제가 지금까지 모바일 MMORPG 게임을 오랫동안 했었는데 현재 밝혀진 기준으로는 거의 가장 큰 사건 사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편으로 좀 놀라운 게 사과 보상을 보시면 끝까지 뽑기권을 주지 않고 있어요. 그나마 영혼 프라임 노드 한 개가 있어가지고 이 보상은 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데 나머지는 <laughs> 정말 벌어진 사건에 비해서 보상이 정말 약하다라고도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다행인 점은 이를 최대한 빠르게 찾아서 조치를 했고 그리고 공지를 했다는 점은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spec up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드디어 헬파이어를 뽑았습니다. 저 사고 보상으로 받은 것까지 사용해서 레벨 4까지 키웠고요. 그리고 추가 보상으로 받은 영혼 프라임 노드로 한번 프라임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플러스 9강인 게 상체하고 다리 보호대인데 상체를 했을 때 방어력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상체를 한번 도전할 거고요. 확률은 20%니까 한번 재물을 좀 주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 두 개는 재물이에요. 갑니다. 오케이, 잘 들어갔어요. 지금 9 가다가 딱 실패를 했으니까 9짜리가 딱 프라임 뜨면 됩니다. 자, 갑니다. 3, 2, 1, 가자! 실패했고요. 역시 공짜는 안 되네요. <laughs> 그리고 추가로 다른 분이 좀 알려주셨는데 dimension cube가 플러스 10이 되면 요 포스력 급속 충전이 생겨가지고 FP가 부족한 문제가 사라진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8강을 쓰고 있는데 플러스 5강짜리를 좀 만들어 놨어요. 자, 하나씩 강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캡슐로 가격 좀 재보도록 할게요. 성공했고요. 옆에 거. 오, 잘 되는데요? 다시 하나. 야, 잘 되네요. 다시 큐브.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엄청 잘 돼요. 날라갔고. 이야, 지금 좋은데 흐름? 좋아요. 다음으로 7강인데 7강 가기 전에 또 재물 몇 개 또 주고 할게요. 자, 3개 재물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재물 잘 들어갔어요. 다시 캡슐부터. 캡슐이 날아가면 바로 큐브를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 거부터.
날라갔으니까 큐브. 아, 아쉽네요. 다시 큐브 하나 더. 아, 다시 캡슐. 왜 이러죠 갑자기? 오케이, 일단 하나 떴고요. 옆에 캡슐. 지금 7짜리가 하나 떴는데 한번 도박을 해볼 타이밍인 것 같긴 해요. 지금 연타로 실패를 했기 때문에 지금 약간 타이밍인 것 같아요. 느낌이 왔을 때 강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본장비 8짜리를 강화를 할 거고요. 운 좋으면 한 방에 10이 뜰 수 있어요. 3, 2, 1, 10! 망했고요. 더 갑니다. 이제 돌릴 수가 없어요. 만약에 이거 실패하면 지금 가지고 있는 크레딧으로 다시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3, 2, 1. 제발! 오케이! 좋습니다. 일단 9 떴고요. 문제는 10이죠. 확률이 30%로 떨어졌어요. 자, 그대로 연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10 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만약에 날아가면 다시 7까지 강화해서 그냥 쓰면 돼요. 갑니다. 도전하는 자가 가져간다. 3, 2, 1, 11! 아, 망했고요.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개씩 강화해서 5강을 좀 모으도록 할게요. 한 번에 5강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상으로는 50개면 하나에서 2개 정도 떠요. 갑니다. 네, 하나 떴고요. 다시 50개. 하나. 이제 딱 2개 떴네요. 잠깐 착용하고, 이게 한 번에 5강까지 가니까 생각보다 안 뜨는 것 같거든요. 일단 3강까지 만들어서 모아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야, 3에 4개. 진짜 심각합니다 진짜. 하고 다 넣어가지고 5강 3개 나쁘지 않죠? 오케이, 많이 떴어요. 자, 다시 5강까지. 오, 4개 나쁘지 않아요. 이 전략이 나쁘지 않네요. 3으로 갔다가 5강 가는 게 확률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번엔 몇 개 될지. 이야, 망했어요. 하나밖에 안 됐어요. 진짜 확률 거지 같습니다. 이제 400개째예요. 이번에는 3이 좀 많이 안 됐네요. 야, 이번에도 하나. 이제 마지막 100개고요. 여기에서 강화되는 걸 그냥 쓰긴 해야 돼요.
오케이, 이번에 많이 됐어요. 이제 이어서 3개 나쁘지 않죠? 자, 갑니다. 일단 6까지는 전부 다 진행을 하고요. 설마 다 날아가진 않겠죠? 일단은 6개가 떴고요. 6부터는 하나씩 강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최소 7 정도는 써야 돼요. 첫 번째, 두 번째. 야, 35%인데 왜 이렇게 안 되지? 세 번째, 마지막에 제발. 3, 2, 1, 7. 야, 심각합니다 진짜. 어쩔 수 없어요 이거. <laughs> 마지막까지 가겠습니다. 3, 2, 1, 가자. 아, 심각한데요. 어차피 제가 주간 슈트 소환팩을 구입을 하려고 했거든요. 이걸 두 개 구입해가지고 크레딧을 좀 더 만들고요. 100만 더 벌었죠. 이걸로 50개를 구입해가지고 그냥 5강짜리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마지막까지 대박입니다 진짜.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는 재물이었어요. 11에 소환권 2개가 더 있습니다. 자, 이걸로 전설로 맹징하면 됩니다. 제발 전설 가자. 자, 첫 번째 갈게요.
Nope.
아, 실패. 두 번째. 야, 중요하다 정말. 오늘 완전 망했어요. 3, 2, 1, 금빛. 네, 망했고요. 그리고 국가카드 제가 전부 다 이제 R1까지 만들었거든요. 한번 SR 두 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확률은 8%네요. 첫 번째 실패. 마지막
Nope.
될 리가 없죠. 스킬이라도 올라가자. 그나마 <laughs> 마지막은 성공을 끝냈습니다.
뭔 개소리야!
이거를 성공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정말 심각하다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크레딧 획득량을 높일 수 있는 컬렉션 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지금. 하고 하나 더. 오, 10강 27 나이스죠. 하고 이거는 다 프라임인데 그냥 투자를 하겠습니다. 지금 크레딧이 진짜 필요해요. 스펙업이 항상 성공할 수는 없으니까 오늘 액템 잘 들어갔다라고 생각하고 다음에 다시 한번 큐브 강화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